다혜하고 지금 쓰레기 버리러 왔어요. 맞아요? 자, 버려봐. 자, 종이는 종이대로.
이거 종이야?
그거 종이야. 옳지. 옳지.
이거 종이야?
그것도 종이지. 또. 옳지. 아, 종이 다 쏟아야 되겠다, 거기. 저기 갖다 쏟아. 저기. 저기 갖다 쏟자, 이거. 자, 옳지. 자, 다혜 같이. 자, 이렇게 종이. 옳지.
됐다.
우리 종이만 모아가지고 왔어요?
네.
그 다음에 또 이거는 음식물 쓰레기네.
응.
음식물 쓰레기. 음식물 쓰레기는 아빠랑 같이 갈 거야.
또 만났네?
또 만났어?
응.
오호. 또 만났네. 자, 여기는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데요.
네.
어허, 음식물 쓰레기는 다혜가 키가 작기 때문에 여기는 못 버리겠다, 그지?
어.
음식물 쓰레기 버리려면 여기 카드가 있어야 돼요.
카드요? 카드 제가 할 거예요.
음식물 쓰레기 카드?
응.
어디 갔나? 음식물 쓰레기 카드. 차에 있나 봐.
차에 갔다 오면 좋겠다.
차에 갔다 오면 아닌데, 어디 있을 텐데. 여기 있다.
어디 있어?
여기 있다. 이거 띡 누르고.
102, 동, 6, 3, 5. 수입이 끝나면
그 다음에 다이오 들고 있어봐. 요거, 아니, 요거 박스, 종이 박스 저기 갖다 버려야지.
이거?
저기 갖다 버리고. 옳지. 오케이. 아이고, 잘했어요.
네.
자, <laughs>
아빠 어디가?
아빠 마스크 쓰고 가야 되겠다. 아파트도 조심해야 돼.
우리 아파트 사는 거야?
자동차가.
유치원을 해봤는데.
응?
유치원을 해봤어.
가자. 가요. 잘 달려가네. 신났어요?
아, 오늘은 다혜 선생님한테서 문자가 왔어요. 오, 조심. 문자가 왔는데, 분리수거하고 이렇게 하는 사진 하나 찍어 달라고 해서,
선생님한테 보여주겠다.
선생님한테 보여드려야 되겠다.
집에서 가서 보여주겠다.
에?
집에서 가면 보여줘.
차 온다. 차 조심. 차, 스톱. 옳지. 차 쓴다. 자, 가자. 이쪽 인도로 가자. 오늘 분리수거 하고 오니까 좋아요?
네. 그리고 꼬물꼬물 그려져 있어.
아빠랑 같이 분리수거 하러 갔다 왔어요?
와! 이거 봐.
오호, 맨드라미? 민들레.
불면 돼. 그냥 후 들으면 돼.
민들레. 후 불어봐. 그 마스크 벗고. 더 세게. 더 가까이 가서. 더 가까이 가서.
안 돼.
<laughs> 가까이 가서 하면 돼. 퓨, 우후, 날아가네.
어때?
날아가네.
<laughs> 이쁘다.
어허.
우와! 한 번 더.
가자.
헤이.
여긴 예쁜 꽃도 있네. 자, 우리 몇 층이에요?
6층!
오케이.
6층.
옳지. 6 눌러봐. 6층.
6층.
옳지.